마라나타 오 대 훈련. 사명자들을 위한 마라나타 군사학교 혹은 최고과정 훈련 시에 필수적인 오 대 훈련입니다. 일. 묵상훈련. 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매일 자기의 삶에 적용합니다. 묵상훈련은 듣기 훈련입니다. 능력은 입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귀에서부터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버지의 말씀과 명령에 절대 복종, 순종하기로 결정되지 못한 곳에는 그곳에는 어떤 능력도 비밀도 결단코 없습니다. 이. 기도훈련. 매일 두 시간 기도합니다. 기도가 끊어진 곳에는 이미 사명도 없고 이미 목사도 없습니다. 삼. 충성훈련. 매일 여덟 시간 일하기, 노동하기입니다. 성도들은 매일 여덟 시간을 일하며 교회에 옵니다. 하물며 사명자들이나 목사들이 매일매일 여덟 시간의 수고와 땀이 없는 것은 그 자체가 저주요, 그 자체가 심판입니다. 사. 재정훈련. 재정의 절대원칙은 정직입니다. 또한 재정의 우선순위는 필히 정하여야 합니다. 죽을 일이 아니고서는 절대 돈을 빌리거나 융통하는 일은 없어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만일 빌렸다면 정확히 제 날짜, 제 시간에 정확히 갚으셔야만 하는 것은 기본 상식이고 소양입니다. 오. 침묵훈련. 침묵을 훈련하는 것은 자기를 스톱시키고 귀를 열기 위함입니다. 매사에 주님을 신뢰하면서 주님께 맡기고 매사에 아멘을 습관화하면서 매사에 주님의 간섭을 체험하는 훈련입니다. 입을 열어야 할 경우에는 최소한의 기본은 미고사축입니다. 훈련 기간 동안에는 미고사축 외에는 기본적으로 최대한 절제하셔야만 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